아이에스동서 관련 뉴스인데요. 어, 여기 아래로 내려보면은 그 환경 부문에 대한 내용 중에 그 인선이엔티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바로 그 이 부분인데요. 어, 올해 일월에 그 수도권 매립지의 건설 폐기물 반입 수수료가 기존 구만 구천팔백구십삼 원에서 십사만 칠천사백구십칠 원으로 사십칠 점 칠 퍼센트가 올랐다는 내용인데요. 어, 인선이엔티는 주로 수도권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가 그 매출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사업 보고서를 보면은 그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가 육십구 점 사칠 퍼센트로 나와 있죠. 어, 폐기물의 반입 수수료가 올라가면은 인선이엔티 중간 처리 단, 중간 처리 단가도 올라가게 되는데요. 그 폐기물 산업이 그 허가받기가 어렵고 지역 주민 반발 등으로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이라서 가격 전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인선이엔티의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, 어, 이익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회사에 영향을 끼치는 거는 건설 경기인데요. 인선이엔티가, 인선이엔티가 건설 폐기물을 다루기 때문에 그 건설 경기가 좋아지면은 그만큼 폐기물이 늘어나고 재건축 시장 호황이 오면은 회사가 좋아집니다. 앞으로 건설 쪽 공급은, 어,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, 그 재건축도 하고 하면은 인선이엔티는 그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인선이엔티의 그 자회사를 보게 되면은 인선모터스라고 있는데, 여기는 그 폐자동차 재활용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 폐차를 그 해체하면은 거기서 나온 자원들이 있는데 그 자원들을 이제 재판매하는 사업입니다. 어, 그 폐차를 하게 되면은 부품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, 어, 그 중에서 이제 철 스크랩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고철 가격이 오르면은 좋아지게 됩니다. 어, 인선이엔티는 그리고 폐배터리 재활용과도 관련이 있고요. 음, 폐기물 관련 회사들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, 어, 인선이엔티도, 어, 그 중간 처리물이긴 하지만, 어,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그 KB금융 실적 발표인데요. 어, 오늘 실적 발표가 났는데, 어, 작년 영업이익이 육조, 그리고 순이익이 사조 삼천팔백억이 어, 나왔습니다. 어, 이 수치는 그 지금 실적 대비해서 그 주가는 너무 싼 편인 것 같고, 그리고 배당도 삼 점 팔 퍼센트로 어, 양호하게, 어, 줬습니다. 그 사 대 금융사가 그 전부 다 이번 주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되는데, 어, 전부 다 좀 상한금이 비슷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앞으로 금리 인상하고 하면은 은행들은 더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주가는 좀 너무 저렴, 저렴한 편이라서 다른 은행주들 KB금융 포함해서, 어, 너무 싸고 좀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